예, 조평세 박사님 모시고 한번 어, 이번 선거에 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일칠칠칠 연구소 어, 조평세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박사님 지난 오일, 그러니까 불과 그제, 예, 어제가 수요일이니까 화요일에 나오셨잖아요, 여기요.
어제 <laughs> 네. 네네, 맞습니다.
그때 제가 마지막 질문으로 이 질문 드렸잖아요. 아니, 결론적으로 그래서 트럼프 후보가 이기냐, 해리스 후보가 이기냐 이렇게 여쭤봤을 때 트럼프 후보가 이긴다.
네.
이렇게 아주 그냥 간명하게 이야기를 하셨는데 결과적으로 그것이 이제 정확하게 맞췄어요.
네.
저희도 트럼프가 어, 트럼프로 결정났다 이렇게 어, 예측하는 어, 그런 이제 썸네일을 달기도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아니 결론도 안 났는데 무슨 트럼프가 이겼다고 했는데 실제 딱 맞췄어요.
음.
트럼프 승리 좀 비결을 어떻게 보시는지 그것도 좀 궁금하고요.
네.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어떤 입장인지 한번 이야기를 해주시죠.
아, 저도 이제 사실은 이길 거라고 생각은 했지만은 불안불안한 거는 사실이었는데요.
예. 예.
아, 그런데 어, 역시 상식이 통했다.
음.
상식이 통했다라고 이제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 미국인들의 양심을 아, 깨운 게 아닌가. 근데 그것은 트럼프가 어, 지난 정부에서 잘했거나 아, 그 뭐 공화당의 정책이 더 옳아서가 아니라 사실은 민주당이 너무 어, 미국의 정신과 어, 거리가 멀어지고 있기 때문에 미국인들을 깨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미국의 상식 하면은 어, 상식이라는 common sense 페인의 유명한 책도 있지만은 세 가지로 요약할 수가 있거든요.
음. 음.
자유, 신앙, 그리고 가정. 전부 다 영어로 F로 시작하는데요.
네.
자유, 신앙, 가정. 요 세 가지의 어떤 아, 미국 근본 그 정신을 전부 다 하나하나 아, 망가뜨리는 그러한 어, 정책들을 지난 사 년간 바이든 행정부가 펼쳐왔고 해리스 후보도 거기에서 전혀 어, 흔들리지 않고 오로지 정체성 정치라든가 아, 피씨주의 이런 것들로 계속 일관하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미국인들이 아, 이제 깨어나서 아, 다시 아, 정상을 되찾고자 했던 시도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음.
예.
음, 그렇군요. 그게 정신을 깨우는 일이었군요.
네네. <laughs> 상식.
그게 이제 간단한 선거, 선거 어떤 전략상의 문제보다는 근본적으로 미국 사회에 지금 흐르고 있는 피씨주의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상당히 이번 선거를 통해서 어, 트럼프 대통령과 그 지지자들이 상당히 브레이크를 걸고 제언을 겨는 중요한 변, 변곡점이 되는 선거라고 보시는군요.
네네네, 맞습니다.
예.
미국이 상당히 어, 망가지는 그러한 추세로 미국의 정체성이죠. 미국의 정체성을 잃어버리는 공, 그 방향으로 굉장히 치닫고 있었는데 극단으로 치닫는 거죠.
음.
피씨주의, 정체성 정치, 환경, 파시즘 이런 것들로 기업들을 다 죽이고 또 가장 중요한 거는 국경을 허무는 게 너무나 어처구니가 없는 어, 정책이었는데 국경을 어, 허물면서 어마어마한 사람들의 불법 이민자들이 아, 들어오는 것이 또 그 범죄를 굉장히 악화시키고 범죄를 높이고 하는 것이 사실 미국인들한테 큰 경각심으로 작용을 했고 이번에 선거로 이게 드러난 것이라고 봅니다.
음. 그렇군요.
자, 그러면 그 부분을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여쭤볼게요. 어, 해리스 후보가 지금 말씀하신 문제 중에 뭐 미국에서는 여성 생식권이라는 용어를 지금 쓰기 시작했어요.
음.
전통적으로 이제 낙태 또는 낙태권에 관련해서는 그간에 어, 이야기를 쭉 해왔는데 여기에 확장을 해서 임신, 출산까지 포함해서 생식권까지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낙태권의 무기, 나름대로는 비장의 무기라고 해리스 후보가 꺼냈는데 경합주 지역, Rust Belt 지역이든 Sun Belt 지역이든 특히나 뭐 이 지역 내에서 이 낙태권 문제가 어, 사실은 영향을 미칠까, 그것에 관한 여러 의견이 있었는데 지난번 대담 때 이 낙태권 문제는 Rust Belt 지역에서 어, 크게 영향을 미치지 못할 거다, 그렇게 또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음. 네.
결과적으로도 지금 어, Rust Belt, Sun Belt 모두 경합 지역에서 영향을 못 미친 걸로 보이는데 어, 경합주 지역에서 이 해리스 후보다, 후보보다 트럼프 후보를 유권자들 선택한 이유, 그 부분은 어떻게 보세요?
음. 예, 사실 저도 놀랐습니다. 사실 아리조나 이 남부에 있는 그 벨트에서는 사실 트럼프가 용이하다. 왜냐하면은 허리케인 헬레나도 조지아 노스캐롤라이나 치면서 바이든 행정부가 너무 아니, 행정부가 너무 지원을 제대로 안 했고 외면했기 때문에 거기에서는 트럼프가 또 유리하다.
음,
그리고 또 이쪽 아리조나 쪽에서도 이 국경 문제 때문에 불법 이민자들이 거기로 많이 들어오거든요.
음,
멕시코 국경이기 때문에. 그래서 트럼프 후보가 유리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놀랬던 것은 이제 위스콘신하고 특히 위스콘신 또 미시간도 마찬가지지만 상당히 어, 트럼프가 사실은 어떤 어, 크게 인기가 없었 없을 수밖에 없는 지역인데도 불구하고 이겼던 것을 봤을 때는 아, 아까도 자, 말씀드렸지만은 이 민주당의 이 극단주의, 극단주의를 치닫는 것에 대한 제동을 미국인들이 아, 걸었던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음, 음,
그 낙태권에 대해서도 이제 재생식권, reproductive right 이렇게 말을 하는데 사실은 따지고 보면은 낙태권은 재생식 파괴권이죠.
음,
그죠?
음,
재생식을 안 하겠다, 안 하는 그런 권리를 말하는 거잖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자연에 반하는 거기도 하고, 그리고 더 이상 낙태 문제는 연방의 문제가 아닙니다. 대통령 선거에서 나오, 나와야 될 이슈가 아니라 사실은 뭐 주지사나 또 주의회, 의회를 뽑는 데서 이제 크게 작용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사실은 여러 가지 이슈 중에 이민, 경제, 또 낙태, 보건 이런 것이 있잖아요.
음, 음,
근데 낙태 문제가 상위권을 차지하면은 민주당이 유리하지만 그것이 계속해서 밑으로 밀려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민 문제나 경제 문제가 계속 위로 가장 큰 이슈로 떠올랐기 때문에 아, 민주당이 이번에 패배를 할 수밖에 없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음, 음, 예. 자, 트럼프 후보가 어제 이제 우리 어, 육 일이죠. 어제 우리 기준으로 육 일 승리가 확정된 후에 이 웨스트 팜비치의 컨벤션, 어, 컨벤션 센터에서 연설을 했습니다. 사십칠 대 대통령에 당선돼 영광이다.
음.
미국을 치유하고 이 나라의 모든 문제를 고칠 것이다.
이, 어, 영광된 표현은 뭐, 어, 당연히, 어, 승리자로서 표현할 수 있고 사십칠 대 또 대통령, 사십오 대 대통령, 그리고 건너뛰어서 사십칠 대 대통령이 됐으니 영광스러운 일이죠.
음.
근데 이 뒷부분, 이 나라의 모든 문제를 고치겠다. 그 문제의 그 어떤 의미, 무엇을 함의하고 있다고 보시나요?
네, 저도 이제 그 얘기를 들었는데 아, 힐이라는 표현을 썼고요. 어, 치유하겠다, 힐이라고 했고 fix, fix everything 이렇게 <laughs> 말을 했습니다.
음,
근데 고치겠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아, 사실 고칠 부분이 뭐 한두 가지가 아니죠.
음,
사실 지난 사 년 동안 너무나 많이 망가졌는데 가장 먼저 고쳐야 될 이슈는 아마 국경이지 않을까.
음,
실제로 물리적으로도 국경의 그, 어, 벽을 다시 한번 고쳐야 되지 않을까. 많이 허물어져 있거든요. 아, 그 국경을 다시 고치는 것이 가장 일 순위고 그게 공약 일 번이었죠. 아, 그래서 그것을 이제 하게 될 것 같고요.
음,
물론 또 경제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경제는, 어, 우리나라도 그랬지만은, 어, 전 정권에서 많이 망가뜨려 놓은 것을 회복하는 데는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국경만큼 빠르게 그 효과가 나타나지는 않을 것 같고요.
음,
그렇지만 한, 어, 분명히 강한 미국, 어, 건강한, 아, 미국의 경제를 다시 회복하는 그런 방향으로 이제 틀 것이라고 봅니다. 예를 들어서, 아, 중국에 대한 관세를 일단 확실하게, 아, 높이는 것이 이제 크게, 아, 역할을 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전쟁, 세계에 있는 전쟁들, 특히 우크라이나 전쟁, 그리고 또 이스라엘, 아, 간에 이제 여러 가지 그 전쟁 문제를 아마, 아, 픽스하지 않을까, 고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러니까 미국이 건강하면, 미국이 분명한 입장을, 아, 나타내고 드러내면은 그것 자체가 사실은 전 세계 많은 독재 국가에게, 독재 뭐 테러리스트들한테 억제 효과를, 아, 주기 때문에, 아, 미국이 건강한 것이 사실은 가장 중요합니다. 아, 대한민국에도 마찬가지죠. 한국 안보에 대해서 우려를 하는 목소리들이 많은데 한미 관계가 건강하려면 우선 미국이 건강해야 됩니다. 그것은 너무나 당연한 상식적인 사실이기 때문에 미국이 건강하고 또 미국이 경제가 부흥해야지 사실은 한미 관계도 어, 건강해지고 또 한국의 경제도 그런 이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이번에 많은 것들을 고칠 텐데 가장 기대하는 것은 금방 우리가 시각적으로 볼 수 있는 것은 국경을 고칠 것이다.
음,
그리고 경제도 회복할 것인데 그것은 여러 가지 국제적인 문제들도 동시에 해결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이제 또 빼먹은 것이 있는데 이 선거, 지금 선거를 치렀잖아요.
음, 예, 예,
근데 선거도 사실 고칠 부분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여기서도 아마 커버를 했겠지만은 중국인이, 중국 유학생이, <laughs> 중국 유학생이 투표를 했는데 그게 들어갔어요.
음, 그렇죠. 예,
나중에 밝혀졌는데도 그 표를 되찾지를 못합니다. 아, 그런 게 근데 이번에 밝, 밝혀졌으니 이 유학생이 투표를 하고 자기가 투표가 잘 됐는지 전화를 했대요.
음, 음,
그래서 알려진 것이지만은 만약에 그렇지 않은 경우가 되게 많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선거 제도가 너무나 허술하다.
음,
아이디가 없어도 투표를 할 수가 있어요. 열 개 주에서, 열 개 주에서는 아이디가 없어도, 어, 투표를 할 수가 있고 나머지 열다섯 개 주에서는 또 photo 아이디가 아니고 그냥, 어, 뭐 주소지가 적혀있는 자기 이름하고 주소지가 적혀있는 문서만 있으면은 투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너무나 허술한 거죠. 이런 것들을 좀 픽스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그런 공약도 내세운 바 있습니다.
음, 예.
자, 트럼프 후보가 당선되면서 앞서 얘기했던 피씨주의에 제동을 걸었다. 이렇게 이제 저희가 어, 제가 여쭤봤고 어, 답을 해주셨는데, 이 피씨주의뿐만 아니라 반기독교주의, 반이슬람주의 이런 게 미국 내에서도 점점 확산되는 아, 추세였잖아요.
음. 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상당히 제동이 걸렸다. 이 부분에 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예, 사실 어, 반기독교적인 그러한 어, 정체성, 민주당의 또 해리스 후보의 아, 그러한 어, 방향성은 너무나 뚜렷한 것이었죠. 그런데 반기독교라고 하는 것이 어떤 종교적인 차원의 것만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세 가지 F, 아, 자유·신앙, 가정, 이것이 미국의 코어, 미국의 core common sense, 가장 핵심적인 상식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것이 곧 기독교 가치관이거든요.
음,
그 일칠칠육 연구소 대표이기도 하지만 그 일칠칠육이 의미하는 그 미국의 정신은 곧 어, 기독교적인 바탕, 그 가치관을 의미를 하는 것입니다. 그 가치관에 대해서 어, 지난, 전 민주당 정부는 계속해서 공격을 해오고 이것을 무너뜨리려고 하고, 미국은 태어나지 말았어야 된다.
음,
그러니까 기독교 가치관에 입각한 그 미국은 태어나지 말았어야 된다라고 계속해서 말해왔기 때문에 여기에 강하게 제동을 건 것이고요.
음,
아직까지 미국에는 어, 그래도 복음주의 기독교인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들이 깨어났다라고 이제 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씨주의는 물론이고 어, 기독교에 대해서 여러 가지 조롱하고 어, 우리나라도 사, 사실 그런 게 좀 있죠. 어, 기독교인들을 탈레반이라고 부른다거나 어, 이런 것들이 계속 있는데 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동을 거는 어, 순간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그리고 또 기독교에 대한 어, 뭐랄까요, 사수, 기독교 가치관에 대한 사수는 또 어, 이스라엘하고도 연관이 있죠. 어, 많은 복음주의 기독교인들이 이스라엘에 상당한 관심을 가지고 또 같은 동지로서 유대 기독교 가치관이라고 그러잖아요.
음.
그래서 가, 동, 유대인들에게 동, 그 동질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 그런 것들도 상당히 작용을 할 것이라고 봅니다.
예. 자, 조평세 대표님 모시고 어, 미국 내 이번 선거에 대한 요인, 특히나 이제 피씨주의나 반기독교주의 이런 부분까지 한번 잘 살펴봤습니다. 예, 조평세 박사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터넷 검색창에 펜앤마켓을 검색해주세요. 펜앤마켓은 펜앤드마이크 구독자분들을 위한 종합 쇼핑몰로 좋은 상품으로 온라인 최저가를 목표로 하는 마켓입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